전 솔직히 말해서 13기 때부터 현숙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본인보다 나이 많은 상대 남자 출연자들에게 반말하고 야 너 거릴 때 제가 다 화가 나더라고요. 뭐 반말은 100번 양보해서 그럴 수 있다고 해도 본인보다 나이도 많은 사람에게 야 너 이런 건 좀 아니지 않나요? 남자들에게 플러팅하고 뭐 이런 건 좋지만 최소한의 예의는 지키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예의를 아예 밥 말아먹은 행동들을 했었어서 그런 행동들을 보면 좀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예의 없는 행동을 MZ세대니까 그런 거고 그런 부분을 이해해야 된다는 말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MZ세대라는 것이 특권이 아니잖아요. 성인이 되어서 사회를 살아가면서 사람들 간에 통용되는 상식이라는 선을 벗어난다면 MZ세대고 X세대고 간에 잘못됐다는 것을 인지하고 고쳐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예의 없는 13기 현숙을 좋지 않게 봤었는데 나솔사계에서는 이전 13기의 피드백이 있었는지 야 너 이런 식의 아랫사람한테 대하는 하대하는 듯한 말투는 하지 않더라고요. 나름 남자 출연자들에게 귀엽게 flirting도 하고 귀여운 반말도 하면서 9기 영식을 완전 홀려버리기도 하고 이성적인 관심도 없었던 11기 영철의 관심을 가져오는데도 성공했죠. 여기까지는 13기 현숙이 귀엽기도 하고 나솔사계에서 현숙의 매력을 잘 뽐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아쉬웠던 점은 현숙은 술을 마시거나 여자들끼리 있을 때 본색을 드러내는 것들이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술을 마시거나 여자들끼리 모이기만 했다 하면 본인이 가장 관심이 많은 11기 영철을 까내리기 바빴죠. 8기 영숙이 영철을 뒷담화할 때 가장 앞장서서 동조했던 출연자입니다. 영숙이 이렇게까지 급발진으로 영철이 미워지고 싫어지게 된 이유도 9기 현숙과 13기 현숙의 적극적인 영철 뒷담화 가담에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9기 현숙과 13기 현숙의 동조가 8기 영숙에게 명분을 준 거죠. 그리고 이런 뒷담화가 고도의 전략인가 싶기도 한데 여자 무리에서 영철의 단점을 얘기하면서 영철에게 다가가지 못하게 하려는 건가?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11기 영철과 MZ 현숙과의 대화에서 11기 영철이 만나볼 사람은 거의 다 만나봤으니 13기 옥순이랑은 시간이 부족해서 안 해도 될 것 같다라는 말에 MZ 현숙은 옥순과 얘기 안 하고 싶다 라고 말을 살짝 바꿔서 받아들이고 실제로 11기 영철 앞에서 13기 옥순이 지나갈 때 영철에게 오빠가 얘기 안 하고 싶은 사람 저기 가시네 라면서 옥순은 꿈도 못 꾸게 만들어버리는 모습을 보여주죠. 뭐 이건 나름 귀엽게 봤는데 영철을 짜장면 먹이자고 8기 영숙, 9기 현숙과 단합하면서 뒷담 까고 깎아내리는 모습이나 이번 화에서 영철이 남은 복분자술을 가져왔다고 미친놈 아니야? 라면서 영철이 자리를 비우자마자 너무 가볍게 언행을 하는 것을 보면 좋게 볼래야 좋게 볼 수가 없더라고요. MZ 현숙은 나름 매력도 있고 행동이나 말이 귀여운 느낌을 많이 주긴 하지만 여전히 말하는 것이 경솔하고 생각이 짧다라는 느낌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영철이 정숙과 데이트 이후 숙소로 돌아왔을 때 본인이 얼굴이 빨개져 있고 술이 많이 취해 있으니 빠르게 술을 깨려고 본인과 데이트를 하기 위해 일찍 온 영철에게 영철의 마음에는 전혀 없는 영숙을 던져주고 본인은 빠르게 술을 깨기 위해 잠을 청하는 모습도 좀 그렇고 하여튼 이번 화는 좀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 영숙은 본인의 이기적인 모습을 가감없이 다 보여줘 버린 앞뒤가 같은 여자였지만 현숙은 이렇게 앞뒤가 다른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무서운 여자인 것 같네요. 보통 이렇게 앞뒤가 다른 느낌을 주는 사람은 제 경험상 언제나 2인자의 위치에서 1인자에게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을 뺏기게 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던데 이번 나솔사계에서도 결국에는 정숙에게 밀려서 영철을 놓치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영철 앞에서는 착한 척 플러팅하고 뒤에서는 누구보다 앞장서서 영철을 뒷담화하며 경솔한 발언을 하는 MZ 현숙을 영철이 알아서 잘 걸러내겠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과몰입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